안녕하세요. 금요일 아침 희망이 넘치는 하루, 웃음이 넘치는 하루 되기를 바라면서, 자, 오늘 이월 이십팔일 금요일 운세 들어가겠습니다. 쥐띠 회의를 느끼는 날이에요. 오늘도 하, 하늘에서 어, 돈벼락은 떨어지지 않고 점점 수렁으로 빠지는 날입니다. 죄송합니다. 소띠들은 지구명에도 볕들 날 있다고 이게 웬일? 어, 포기하고 있던 금전이 들어온다고 연락이 옵니다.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아요. 범띠, 힘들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나만 힘든 거 아니에요. 그래도 목숨은 소중한 거니까요. 길이 막막하다고 어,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다이너마이트 아주라도 터트리고 어, 헤쳐나가 봅시다. 토끼띠 갑니다. 어, 세상이 배신하고 인간이 배신하고 돈이 나를 배신하니 참 허무하네요. 어, 세상살이 힘들다요. 천파가 강하게 들어오니 몸조심하십시오. 네, 그러시고 용띠, 어, 그나마 붙들고 있던 희망마저 희망마저 저버리는 하루예요. 어, 그래서 근근히 연명하던 사업이, 영업이 졸지에 문은 나, 문을 닫는 그런 날이 되겠어요. 뱀띠 갈게요. 어, 사랑에 울고 돈에 울고 친한 사람에게 배신을 당할 수가 있다. 어, 오늘은 서쪽을 피하시고 사람 많은데 어, 아니 가면 좋겠습니다. 말띠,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진다고 어, 왜 내가 하는 일마다 안 될까요? 조금만 더 가면 음, 고지에 다, 다다르는데 안타깝네요. 조금만 힘내세요. 네, 양띠, 어, 많어, 많이나 연인인 당신 오늘도 있는 힘껏 멋을 부리고 행차해 볼까요? 어? 누구든 나의 길을 막지 마라. 깔끔 그냥 화려하게 차려입고 차려입고 그래요. 그렇게라도 한번 해봅시다. 원숭이띠, 어, 문제를 삼으면 한도 끝도 없어요. 트집을 잡으면 그것도 흠이 되고 아무 말을 안 하면 그것도 탈이 나는 날이에요. 어, 그래서 아이고 이걸 해야 될까 저걸 해, 이 말을 해야 될까 저 말을 해야 될까 힘든 하루가 될 것 같아요. 어, 오늘은 말을 아끼십시오. 닭띠 들어갑니다. 세상이 다 꺼질 것 같은 한숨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요. 어, 오늘은 어디를 가든 구하는 바가 없어요. 애쓰지 마세요. 어, 오늘은 아무리 힘쓰고 애써봐도 뭔가가 손에 들어오는 게 없는 날입니다. 자, 개띠, 어, 오늘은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어, 먼저 정리를 하시는 게 좋아요. 어, 두서없이 행차했다간 어, 다든 밥에 재빠뜨리는 날입니다. 정리가 필요한 날입니다. 돼지띠, 밑빠진 독에 물 붓기 해도 해도 끝이 없어요.
음, 오늘은 괜찮으려나 하고 어, 기다려보지만 오늘 역시 벼가 햇볕이 들어오지 않는 그런 날이에요. 그래도 어, 기대에 저버리지 마시고 용기 있게 두들겨 보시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금요일 끝없는 행복이 가득하시고 어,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네, 재원사입니다.
돈을 벌긴 버는데 보이지가 않아요.
아, 많이 힘드셨군요. 그럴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보세요. 힘들고 답답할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주세요. 네, 재원사입니다.
요즘 여자친구랑 만나면 싸우기만 하고 무슨 문제일까요?
아, 여자친구 관계 때문에 많이 힘드셨군요. 그럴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보세요. 힘들고 답답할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 재혼사로 전화해주세요. 영험한 선생님들이 여러분의 고민을 확 풀어드립니다. 네, 재혼사입니다.
요즘 취업이 안 돼서 너무 힘들어요.
음, 취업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그럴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보세요. 사업으로 인한 고민, 취업으로 인한 고민, 결혼으로 인한 고민, 자녀로 인한 고민 때문에 답답하신 분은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주세요. 답답한 여러분의 마음을 뻥 뚫어드립니다.